진호 형, 내가 영변 영인 뽑아줄까? 뭐 군주 캐릭이요? 뭐라고요, 형님? 군주 캐릭 영변 영인이요? 아이, 뭐 해주신다면이야. 진짜 너무 감사하게 또 칭호가 있다면은 이제 겨울빛 아이디 됐으니까 칭호에 디워 딱 이렇게 적어놓을, 그렇게 또 즐기면 되죠. 아, 나 좀 걱정된다. 군주가 나보다 세지는 거 아니야?
A few moments later.
와, 진짜 이 군주 캐릭은 겨울 형님이랑 디어 형님의 진짜 후원으로 말도 안 되는 군주 캐릭이 됩니다. 아, 이런 거 접속할 때는 이 노래가 국룰이죠. 과연. 와, 다이아, 씨. 뭐야, 씨. 야, 다이아, 사만 다이아가 있어. 자, 패키지 구매하겠습니다. 자, 일단 주말 패키지는 개해자 구매. 그 다음에 이거 스킨 패키지 좀 고민되긴 합니다. 고민되긴 하는데 변신이 여섯 번이 들어갑니다. 여기 스킨 가져가겠습니다. 딱 이렇게 사면은 끝이 납니다. 야, 이게 될까? 와, 미쳤는데? 진짜 또라이급인데 이거? 어, 이거 뭐야? 더, 더 산다고요? 형님 살 게 없어요. 살, 살 게 없는데?
A few moments later.
와, 어, 뭐야? <laughs> 와, 씨. 와, 불이 다 꺼져버렸어. 순식간에. 와, 미쳤다. 일단 먼저 뽑기를 해볼게요. 지노존을 가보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파장도 뽑았고요. 뭐 드레이크 가죽 갑옷, 모든 뽑기, 그리고 오엠 뽑았을 때, 힐러형, 뭐 데스나이트 뽑았을 때 다 이 자리, 디어형 캐릭, 아르피어 뽑은 자리도 이 자리, 군주 캐릭. 변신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뽑기 할게 엄... 뭐야, 벌써? 자, 이거 강냉이 컨테스트 합니다. 강냉이 컨테스트 하니까 만만이 형한테 많이 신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친구를 가장 똑같이 따라 하시는 분 영상 찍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어떻게? 금리빨이? 어떻게? 아씨. 시작부터 나오면 재미없죠? 어, 시작부터 나오면 재미없어요. 와, 씨, 뭐야, 이거! 야, 뭐야! 장판이 두 번 연속이라고? 간다. 강냉이가! 아이씨, 벌려라.
야, 뭔데? 와, 두 개 쌍번개야. 야, 뭐야? 잤다? 웃다? 잤다부터. 항상 이래요. 디어 형이 후원해주시면 이게 됩니다. 강냉이가? 아, 하나 더 있어. 괜찮아. 벌써 이, 이거 안 나왔다고 해도 벌써 희귀 네 개야. 우리 군주. 우리 군주. 야! 영변씨! 뭔데 이거? 이거 근접이야? 잠깐만. 야, 씨, 뭐야? 개 일 tier잖아. 와, 미쳤는데? 옵션 뭐, 야, 옵션 또라이급인데? 근댐 이에 금명 일에 리덕션 일. 와, 옵션 미쳤는데? 아직 안 끝났어요. 가보자. 다시 갑니다. 자, 이제 조금 마음이 편해졌으니까 빠름으로 가겠습니다. 자동 뽑기. 자동 뽑기에서는 어떻게 나올 것인가? 설마 또 나올까? 영변은 이미 일 tier 나왔어. 더 이상 변신은 필요가 없어. 장판만 작 깔리면 돼. 와, 씨! 야, 이거 모른다? 어, 야, 검은 호랑이, 야. 검은 호랑이 컬렉 개, 개질입니다. 이따 올라가는 거 한번 봐봐. 야, 씨! 장판이. 야, 장판이 미쳤는데? 자, 컬렉 올라가는 거. 무게 보너스 오십에 피브이피 reduction. 왜 이거밖에 안 올라가는지 모르겠지만. 자, 변신이 아직도 많이 남았어요. 야, 이씨, 그래. 갖고 싶다고 하니까 주네요. 가보자. 사실 변신은 중요하지 않아. 인형이 진짜 중요해요. 인형이. 까비. 하, 인형은 아싸리 몰빵으로 갈게요. 인형은. 인형 몰빵. 이게 맞습니다. 오십팔 번, 이십사, 칠십, 팔십이 번 도전입니다. 팔십이 번 도전. 가자.
아직 많이 남긴 했어요. 끝에 가서 잘 나와도 돼. 그리고 솔직히 제대로 된 거 하나만 줘도 돼요. 근데 이거는 좀 심했잖아. 아니 씨, 이렇게 안 깔린다고 장판이? 장판이 일단 깔려야 돼요. 장판이. 그렇지! 언니 여기에 해골이 나와야 돼. 여기에 여기에 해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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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가지 해골 바가지 바뀌어라! 씨, 브레이커. 아직 열네 번 남았습니다. 변신이 일 티어가 나왔는데, 와, 이씨, 언니. 누나 해골, 해골 하나만 오늘 이따가 내가 초이스 해줄게. 일 번으로다가. 해골. 아이씨, 브레 개새끼야. 방 안에서 담배 펴도 돼. 합성으로. 합성으로 승부 봐야 된다. 아티팩트도 두 개나 있어요. 자, 변신부터 한번 해볼게요. 구십사 개. 희귀 열 마리 나오면은 평타거든요. 근데 사실상 여기서 열 마리 나온 적이 없어. 쓰리, 투, 원. 오, 열두 마리 미쳤다. 지금 한 개요? 지금 한 개 거의 이백만 원어치? 이제부터는 하나만 나와도 이득. 오, 야, 뭐야. 캐릭 미쳤는데? 자, 총 네 번 영변 도전 갑니다. 아티팩트는 인형 때 써볼게요. 가자. 한 방에. 제발. 제발. 그렇지. 제발. 바로! 그렇지! 영변 하나 또 가져간다, 씨. 야, 이거 뭐야? 자, 일단 하나. 아, 법사거. 과연 한 마리가 더 나왔을까?
아, 아깝습니다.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희귀가 열한 장 나오면은 평타 이상, 열 장 나오면 평균, 열다섯 장 미쳤다. 컬렉션이 아홉 개야. 우와. 세 번 실패하면 한 번 더. 가자. 겨울형 캐릭 지원, 디어형 패키지 지원. 지좋은 군주 한번 만들어보자. 쓰리, 투, 원. 제발! 빨간색 버켓! 나이스! 칼투라! <laughs> 칼투라! 미쳤다, 칼투라! 아, 영변 형님 다 가져갑니다. 아, 좋습니다. 근댐 일에 금명 사, 리덕션 일, 칼투란. 사실상 일 tier입니다. 와. 이제, 이제, 이제 왜 회수? 뭐라고요, 형님? 예? 저, 저한테 버리셨잖아요, 형님. 이, 이런 게 어딨어요, 형님? 아니, 씨, 이런 게 어딨어?